자, 안녕들 하십니까. 이제 새날이 밝았습니다. 사람들마다 다들 열심히 도에 들어가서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 누구는 물질적 축복을 얻고 누구는 명예적 축복을 얻고 다들 그렇게 잘 되고 있는데, 아무리 도에 들어가도 나에게는 그런 게 없고 디데이 있고 또 약간의 즐거움과 기쁨 그런 것이 나타나는데, 있기는 있는데 왜 나는 왜 안 되노? 나는 왜 물질적 축복이 없노? 그런 분들 계시죠? 있습니다. 다 있으니까 열심히 도에 들어가십시오. 때가 되어야 있는 것입니다. 집집마다 부자요라고 했습니다. 다 집집마다 그런 때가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좀 일찍 받는 거야. 그래서 받는 거고 천천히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그러면 부차에 다 우리들 줄줄이 해가지고 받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 받든지 또 음, 모든 수가 있겠죠. 수가 있어가지고 또 받던가 그래 될 겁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계속 도에 들어가셔서 열심히 자기 일을 하다 보면, 열심히 자기 일을 해야 됩니다. 자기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그 일을 통해서 또 돈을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자기가 능력을 받아서 그걸 통해서 일을 하니까 자기가 하기 쉽고 즐겁고 그런 능력을 통해서 할 때 신나서 하잖아요. 하다 보면 대박이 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미천, 미천이 있어야 되죠. 미천이. 그것도 다 준비가 되어서 진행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노력만 하면 됩니다. 대도 안 한다. 난 되지도 않는다. 그런 마음 먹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열심히 노력하고 길을 찾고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준비가 되신 분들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내년에는 전부 다 쓰임을 받는다고 그랬죠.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은 내년부터 쓰임을 받을 거예요. 신납니다. 저처럼 이렇게 쓰임을 받을 거예요. 준비를 하세요. 열심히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노력의 대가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당장에 실패가 있어서 우리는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 했잖아요. 지는 게 지는 게 아니라 했잖아요. 우리에게는 승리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 대가를 내년으로 돌릴 수도 있는 거예요. 때를 준비해서 쓰임받도록 합시다. 아니, 지금부터 쓰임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은 진작에 준비가 다 되면 쓰임받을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딱 준비가 되었다 할 때 내년에는 전체 다가 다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쓰임받으면 오십 퍼센트는 쓰이죠. 하지만 내, 내년에 쓰임받을 때는 백 퍼센트 쓰임받는다는 거죠. 능력의 백 퍼센트. 차이가 엄청난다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지금은 오십 퍼센트지만 내년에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쓰임받는다는 거죠. 그때 돼봐요. 저를 보시면 알잖아요. 지금은 오십 퍼센트 쓰임을 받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내년에 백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 두 배잖아요, 두 배. 두 배뿐만 아니라 그 층이 이렇게 벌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 정도인데 백 퍼센트면 이 정도인데 어마어마하게 쓰임받는다는 말입니다.
미리 미리 준비하셔서 오늘도 예비된 대로 그래 사시기 바랍니다. 준비하세요. 연습하세요. 자, 설법을 마치겠습니다.